서울의 한 고등학교. 수많은 학생들이 정신이 나간 듯 웃으며 옥상으로 뛰어갑니다. 옥상에 도착한 그들은 난간을 넘어서려 했는데 일부 제정신인 학생들과 선생님이 막으려 했지만 그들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엄청난 지진과 함께 구멍이 생기기 시작했고 거대한 괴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학교의 보건교사 안은영이 뛰어나옵니다. 휘황찬란한 플라스틱 검을 들고 아이들을 난간에서 떨어뜨리는데 괴물부터 정신 나간 학생들, 그리고 이들을 통제하는 보건교사까지 도대체 이 학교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사건의 시작은 보건교사 은영의 어린 시절.
처음엔 얼마나 헷갈렸는지 모른다.
은영은 자신의 눈에만 젤리가 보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천천히 깨닫게 되었다.
젤리는 욕망의 흔적으로도 볼 수 있고
너도 이제 새엄마가 필요한 나이야.
타인에게 해를 미치는 존재도 될 수 있고 죽어가는 존재가 남길 수도 있으며 단순히 귀엽기만 한 젤리도 있습니다. 이후 어른이 된 은영은 학교의 보건교사로 근무하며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젤리를 잡으며 나름 세상을 구하고 있었는데 이날 보건실로 찾아온 승권이 맞은 젤리는 뭔가 심상치 않은 것이 학교에 있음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저 이제 가도 되죠?
안 돼!
하지만 승권은 은영의 권고를 거절하고 급하게 어디론가 향했는데 은영은 학교의 이곳저곳에 남은 승권의 젤리를 발견합니다.
가끔은 무거운 마음들이 뭉치고 쌓인 젤리들도 있다.
이후 은영은 학교를 좀 더 면밀히 살펴보기로 했는데 마침내 지하실에서 미심쩍은 흔적을 발견합니다. 1년이 넘도록 관리가 되지 않고 있는 지하실을 젤리들이 점령한 것인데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해를 입힐 수도 있었기에 은영은 열심히 그들을 퇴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발견한 것은 한문 선생님 인표. 당연히 젤리를 볼 수 없는 인표에겐 미친 광경이었는데
여기서 뭐 하세요, 지금?
실은 승권이가 아픈 이유가
지하실 때문이라고요?
은영의 말을 들은 인표는 함께 더 깊숙한 곳으로 걸어갑니다. 그들은 또 다른 문 앞에서 굿의 흔적도 발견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간 그곳에는 은영만이 볼 수 있는 해로운 젤리들로 가득했습니다. 인표는 신기함에 젖어 지하로 내려갔지만 은영은 바쁘게 젤리들을 처리했는데 바로 이때 은영이 발견한 것은 인표를 둘러싸고 있는 젤리 보호막. 그는 일반인들과는 다르게 보호막에 지켜주는 특별한 인물이었던 것. 그리고 이 지하실의 끝에 도착했을 때 이번엔 무당들이 남긴 흔적과 철문이 있었는데 그 안에는 신비한 돌이 있었습니다.
뭐가 써져 있을 거야.
그거 뒤집지 마시라!
인표가 돌을 뒤집자 지상에선 학생들이 쓰러졌고 곧이어 쓰러진 학생들은 실소를 내지르며 학교의 옥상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옥상으로 모인 학생들은 난간 바깥으로 다같이 뛰어내리려 했는데 때마침 도착한 은영은 아이들을 칼로 내려쳤고 이 영적인 칼의 힘으로 잠시나마 막을 수 있었지만 문제는 단 15분만 효력을 발휘한다는 제한 때문에 금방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학교 앞에서 지진을 동반한 괴물이 나타난 것.
아, 씨발 정말 더럽게 좆같네.
이제 은영에게 남은 무기는 비비탄총뿐이었는데 정신이 나간 학생들은 괴물이 비비탄에 맞을 때마다 야유를 했고 은영의 공격에 반격이라도 하듯 괴물은 폭풍을 일으킬 정도의 숨을 들이마십니다. 비비탄 총알도 떨어져가는 위태로운 상황에 인표가 가까스로 옥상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괴물의 폭풍. 모두가 난간에 붙어버렸을 때 인표는 은영의 손을 우연히 붙잡게 되는데 순식간에 괴물을 쓰러뜨릴 수 있을 정도의 영적인 힘을 얻기 시작했고 남은 비비탄 총에 온 힘을 모아 괴물에게 발사합니다. 젤리를 볼 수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젤리와 목숨을 건 사투를 벌여야 하는 은영은 과연 학교를 젤리의 위협에서 지킬 수 있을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보건교사 안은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보건교사 안은영에 대해 딱 5가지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건교사 안은영은 정세랑 작가의 동명소설 보건교사 안은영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분만 보셔도 이 작품이 얼마나 평범한 일상을 상상력으로 가득 채워 놓았는지 알 수 있는데, 이는 원작 소설을 적극적으로 실사화 작품에 반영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청 예정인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최적의 조언은 캐릭터들 간의 대화, 인물들의 행동 등이 평범함을 거부한 면이 굉장히 많아서 시리즈의 분위기에 함께 젖어들기 시작하면 꽤 색다른 매력을 가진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건교사 안은영은 이경미 감독이 연출을 맡았는데 대표작으로는 미스 홍당무, 비밀은 없다, 그리고 2018년 아이유를 주연으로 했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페르소나의 러브세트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보건교사 안은영은 정유미, 남주혁, 문소리 배우 등 우리에게 익숙한 대형 배우들부터 넷플릭스답게 훌륭한 신인 배우들도 여럿 볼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종합적으로 보건교사 안은영은 미스 홍당무나 페르소나를 볼 때 느꼈던 신선함으로 무장했다 할 수 있습니다. 원작 보건교사 안은영의 정세랑 작가는 오직 쾌락을 위해 이 소설을 썼다라는 말도 했었는데 그 말이 그대로 실사화된 시리즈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영화나 드라마가 액션, 로맨스, SF 등 그 장르와는 무관하게 특정한 메시지나 교훈을 담으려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시리즈에서 펼쳐지는 신기하고 엉뚱한 상상을 그 자체로 즐기는 것이 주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예고편만 접했을 때는 학교 드라마와 SF 융합이 어떻게 이루어졌을지가 궁금한 점이었는데 드라마를 보고 예상했던 바와 너무 달라서 오히려 신선했습니다. 만약 슈퍼히어로와 SF 장르로 표현하려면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었을 소재인데 틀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보여주려 노력한 제작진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보건교사 안은영은 넷플릭스에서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큰 힘이 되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내가 실수하거나 실패하면.
아, 그냥 다들 졸업해버려.